놔두면 놔두면 이제 이게 이거 굳을 거 아니야.
레드향, 레드향.
굳으면 어디서 전정할 거? 위에서 전정하잖아. 그러면 늘어지고 그러면 이게 무유지가 돼가.
본인이 계획을 가지가
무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지금 하지 마라. 이거 아섰당 이렇게 이렇게 아섭했다 그래. 이렇게 아섭했당 나중에 전정을 다시 하라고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아섭했다 그래. 아? 이거 뭐 이게 이게 왜냐면 이거 있으면 이거 있으면 이거 있으면 이게 있으면 이 가지가 너무 세정 다음에 자르면 도장지가 돼버려.
그냥 영 영에 영에 제껴도 되는 거고.
그 지금 따는 다음에 나중에 가근에 순을 건지 거시면 그때는 순들이 딱 좋은 순들이 나와. 딱 좋은 순들.
우리는 영
네, 그 딱 좋은 순 나올 때 견디 딱 좋은 순 나올 때 이것도 건드려 주셔야 돼. 이것도. 예? 이것도 같이 건드려 주셔야 이게 도장지가 안 되고 좋은 순들이 돼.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버리셔 그냥. 이거 버리셔 이렇게. 예? 버리셨다가 일만한 게 아니고 처음에부터 이거 안 나오게 하시면 돼 이걸.
또 안 나오게 어떤 계십니까? 이게 낭이 안 나온 거를.
아니지 이게 안 나오게 하는 게 아니라 봄에 전정할 때 세밀 전정하시면 이게 안 나와.
세밀.
세밀 전정하시면
난 또 세, 세미에.
묘목 묘목 아닙니까? 묘목인데 묘목인데 어떻게 생겨?
오빠 나신데 매만
제 아재 개구도 아니고 그냥 진짜.
이거 이제 순 나올 거 아니게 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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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순 나오면
또 자르는 그 순 나올 때 7월 이게 10일 넘어 10일쯤 되거네. 그때강 하면 그 순은 가정 가지도 좋다.
그때 나- 그때 나오는 거.
음.
지금 나오는 거 또 또 다시 일로 잘- 잘라내는
토다면 토다면 자르든지 토들든지 하시라는 거라. 예.
그러면 그때 되면 영순 나면 또 그때는 전정을 어떤 식으로 해요?
그러니까 그 순 나면 요게 여러 개 나오었다면 토다불면 돼요.
예. 여러 개 여러 개 날
전정하면서 토다불면 다른 거하고 같이 나와. 그러면 그게 그게 그냥 그런 게 되고 대신에 이것들은 다 거셔야 돼.
아 잘라줘.
이걸 이거 이게 아까 전정 아까 전정은 이게 이거 이렇게 잘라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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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는 거야 이게 어?
살짝 다
아까 어디 가시고 와.
막내 전여사에도
그냥 없어.
이게 레드향.
이게 봄전 봄 전정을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여름 전정을 이렇게 하라 여름 전정을.
전여사님
걔는 도끼를 하난 그 사람이 전쟁할 때 보나네 유추르케네 확 잘라붙디다게
다 잘라.
그 완료.
아닌데 해신데 나중에 꽃을 피어 나니까 여기 길지를 않고 요만 썩형 꽃 덩어리다게.
그러니까 레디향은 레디향은 절대 내 나가 열매를 가져갈 가지는 절대 봄에 강 이걸 건들지 마라.
예, 그거는 나가
어? 왜냐하면 가지수를 줄여주면 여기서 유엽이 나와주는데 예를 들어서 이걸 잘라보면 직화로 나와버려.
예, 거기를 요만씩 그러면 직화로 나와네.
예? 그러니까 레디향은 이거 여름순 받으면 그냥 여름순에서 직접 유엽화가 나오긴 내버려. 숫자만 줄여줘 숫자만. 그냥 우리 직원한테 나가 그랬거든. 야 레디향은 절대 다들 끝 다듬으면 안 된다. 딱 계신데 가당왕 보니까 다 끝만 다, 다 끝 다듬으면서.
열 이만큼 먹어. 야, 끝 다듬지 말라냈잖아. 그러니까 아, 다듬으려는 거 아니었어요?
똑바로 걸어야지.
아, 똑바로 또
똑바로 안 걸었구나, 여름에 다듬어야 될
그러니까 이거 다 다듬어.
여름에는
이거 위에 것 다, 위에 나온 것다. 이렇게 위에 된 것들은 따블라 이거지.
그러면 저- 전쟁을 두 번 하라는 거라 지금.
예?
이 늘- 늘어진 가지 있으면 전쟁을 두 번 하는 거야.
요것도
그렇죠.
예, 두 번 하는 거야.
지금 잘라서 그래 다시 또 해야 된다면 7월 한 10일 되면 저 위에 난 거 토다 그러고
진짜 이것도 잘라볼 거예요? 이거요? 아니요.
그때도 실패하면 어때 실패?
에?
실프지 맙서게.
그러니까 자꾸 뭐, 몇- 많은 면적 개근에 저 자꾸 열과 생기면 저 해결을 시키면 가지 마랑 적당한 면적 개근에 털만큼 하면 돈 벌면 값싸.
저이 순이 나면 열과가 안 된다는 말이네.
그렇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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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너무 세게 순이 나면 그것도 열과가 돼.
아 세게 나면
너무 세게 나면. 그러니까 이게 너무 세게 안 나게끔 하려면 자꾸 힘을 약화시켜거네 여름 순이 나온 게 요 정도에서 끝나야 돼. 요 정도에서.
그럼 저 늘어진 가지는 6월 전이 잘라야 되겠네 그러면.
그러니까 늘어진 가지는 아니 늘어진 가지는 6월 그러니까 6월지기 때문에 이거 나올 때 미리 투자하면 돼요.
아, 아까처럼 늘어진 가지는.
도달
아니 이제 지금 못 자른 거.
지금 이
자르, 지금 자르래.
지금 잘라야지.
그래서 지금 저기 6월달 안으로 잘라야겠네.
네, 네, 지금 잘라보기. 지금 잘라줘야 힘이 약화돼서 다음 순 받을 때 세게 안 나와. 근데 이제 그게 일주일 지나면 이게 일주일 지나면 어떠냐? 일주일 지나면 이 일주일 지나면 이게 굳어버려. 이제 날씨가 이제 더 온도가 높기 때문에 굳어버려. 그러면 내려 밑에만 끊으면 이 순이 더 세게 나와버려. 완전 세게.
도양
그건 한라봉도 똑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옛날 5월지, 6월지는 다 버리셔 그냥.
6월진 다
왜? 5월지, 6월지는 내가 뭔가 잘못한 거야. 물을 많이 줬던지, 비료를 많이 줬던지, 전정을 너무 강하게 했던지, 예? 그런 거니까 반성을 하셔서 반성을 하시고 하시면 돼.
물을 하여 주는 거지.
그럼 이제라도 못 제낀 거 이제라도 제껴도 될 것 같아.
그렇지요, 그렇지요.
산 거랑 다 따보자.
이 위에 것들을 다 따시라는 거. 이거 이거 요 요 세 개만 가져가셔도 돼. 그잖아요. 그러면 이건 따셔야 돼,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 열매 충분하니까 열매 주는 거니까.
나는 벌러지 카브된 겁난 게.
그러니까 벌러줘도 벌러줘도 이게 나았다는 거야. 근데 이게 따내면 안 벌러진다 이거 이게 따내보면 이게 지금 보면 이게 열매 달려있잖아요. 이 늘어진 건 안 깨져. 근데 이건 깨져. 그러니까 깨질 거는 미리 따블라 이거지 열매를. 자 이것도 저쪽으로 눕혀봐. 영. 영 눕혀보면 어디? 이게 이게 순 받을 거 아니까. 그러면 순 받을 거에서 안 놓은 것들만 따블라 이거 이렇게 바깥쪽에 것들만 이 안에 것들만 이 바깥쪽엔 달리셔도 돼. 어? 쭉 어디? 자, 이거, 이거 두 개 달리면 이건 굳이 달릴 필요가 없어. 그잖아요. 이렇게 하면. 그러면 이게 달리시고 가는 거라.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이것도. 자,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 위에 잘라불고. 자, 쭉 가잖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어디? 이건 두 개 다 달리셔도 좋아. 그러면 어느 걸, 이거, 이건 순 안, 있으니까. 그러면 이건 요거만 달리지 마라. 그 여름 전쟁은 어떻게 하는가? 여름 전쟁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순 하나 하나 두 개 해도 돼요.
예, 하나 두 개 하셔도 되고 그냥 이쪽 이쪽 거는 가시면 돼. 그러면 여기서 순이 나올 거라 여기서. 야, 그러면 이 열매를 키워.
건강하게 나옵니까?
아유, 걱정 좀 합시다. 건강하게 다 나와. 야, 자 이것도 마찬가지.
언제로 가봐. 야 우리는 예, 이렇게 지금 밑강이 이렇게 달려도 작년에 그때 저 전정교육 할 때 이런 종가지를 잘라버리는 하지 않았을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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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종가지를 까나면 이디 지금 순이 나그네 양 말도 못해서.
그게 좋아 그게.
걔는 그것도 이제 다 다듬으려는
아니 그 순이 센 것들은 잘라그네 동시에 잘라 여름순을 요만 형 걸로 다 만들으셔야 돼.
걔 지금 가보면 양 이디가 순이 엄청나서 밑강은 이래 열렸는데.
어, 그게 좋은 거.
말 잘 들었네.
난 지금 고민이 말이 아닙니다 지금.
고민 아니 될것
고민 안 돼요.
살 마음이 살 마음이 없으다.
살 몸이 없다.
<laughs>
저 무슨 내려니 갑자기.
자, 이게 누웠잖아요.
아니 그렇게 됐다고.
이게 누워 있으면 어디고?
나도 어딘지 가볼게요.
가봐.
자, 이거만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다 가져가도 돼.
이제 오늘 가게.
그러면 이걸 잘라보라고 이렇게.
팀장님, 저기 언니 소원을 들어줍사.
응?
살 마음이 어떠름쓰게 오늘이라도 밭에 가봐야죠.
진짜 그거
이제 죽어버리면 어떤 거야?
자, 이거를 이거를 따라는 거야.
가야지.
이렇게.
봐줬어 진짜.
이렇게. 어? 이거를 요거를 따르는 거야 이렇게 위에 거를
우리 지금이 그렇게 좋겠어?
위에 걸 따라고.
안 돼, 그럼.
자, 이것도 요 위에 걸 따라고.
웃자고 그럴까?
알았어. 나도 나도 알아.
이거 놔두고 이거 놔두고. 자, 이것도 쭉 가면 적과를 할 때도 이걸 이렇게 보시면 아예 상관없어 붙어 있어도 돼.
두개 붙어 계시면 하나 따.
레디향은 붙어 있어도 상관없어. 이렇게 하시면 돼.
완전 쉽다. 이.
내장이 막
노모는 건 완전 쉬워.
자, 이것도 마찬가지.
저도 컸죠 여기 불 뗐구나.
예.
커태 커태. 컷 커태 사용해.
순 받으시면 돼, 순. 쭉 받으시면 돼.
우리 여기 이거보다 완전 쫄하신데.
아이가?
보조가 오는 거나 마찬가지.
자, 요거는 바깥에 달리시면
내블레.
아니,
상관없대 저기.
나중에 한 보게.
여기 빨간 걸로 끈 묶어 놔두게.
야 마이스터 적응 놔두라.
승필이 너 왜 자꾸 나를 의심하냐?
아 여기 여기 안 되더라.
어저께도 세 번이나 전화해 한 번도 안 받아.
아 이거 친구가 안 되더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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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소 결핍이라.
친구 친구 맞아?
이게 봐 붕소가 한쪽에 노랑하잖아요.
아.
이게 붕소 결핍이라 이게 빨리 떨어지지도 않아.
벌써 와.
분석이 막 심하지 아닙니다.
근데 이거 있으면 이것도 붕소 결핍 맞네. 지금.
저 밑에도 왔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순을 받을 때 그냥 이것도 여름순 받을 때 그냥 이쪽 받으시면 돼. 어? 이것도 여름순 이렇게 받으시면 돼.
난 저건 배웠긴 배웠는데 몸이 절대 안 돼.
저, 저, 저 밑에. 지금 저 밑에 굵어 죽은 가저
고민하지 말래.
이것도 자 이것들 훑고 지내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순을 많이 받으셔야 돼.
어.
경향이 훑고.
그 밑에
근데 이것도 너무 늦은 거 있잖아. 너무 늘어진 거. 너무 늘어지면 색깔이 안 나. 색깔이 안 나기 때문에 그건 따. 너무 늦은 거 늘어진 것들은 단축하셔도 돼, 이렇게.
단축시키지 않고 단축시켜야
그거 도라맬 때 도라매도 색깔 안 납니까?
단축하면 버리셔도 돼. 색깔이 잘 안 나는 게 뭐냐면 얘네들이 양분이 얘네들한테 충분히 잘 안 가.
양분 위에서부터 갑니까?
그치. 그러니까 위에 것들이 시작이 된 다음에 나와. 이것도 보면 요거 두 개만 다정하면 요건 까셔도 돼. 이렇게. 자, 그럼 다 좋은 것들만 따면 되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밑강
아, 이것도 지금 있으면 요거는 따볼라 이거.
이 밑강은 낭에 비해 밑강이 너무 많아.
이렇게 야 이렇게 따시면 이 열매를 이게서 순이 나오는 걸로 키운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버리시고. 그러면 열매를 좀 더 가져가셔도 돼. 붕소결핍이 남으신 게.
이것도 분석.
열가 생각해서.
근데 붕소결핍이 나와도 이게 적과하고 나면서 뿌리가 좋아지면 그것이 회복이 돼. 붕소는. 근데 이게 저 뭐는 안 돼도.
여기 양사랑이.
지금 제거 안 했지.
안 했지.
나도 난 안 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전정하시면 돼. 여름 전정을. 어? 이 안에 것들은 다 열매 받지 마시고. 이렇게.
아니 동소 동소를 귀하지
예?
귀하지. 지금 하고 늦어.
그냥 지, 굳이 넣을 필요 없이 이게 회복만 시켜도 수 회복만 시켜도 그거 되니까 수 회복시켜도 저 뭐 하는 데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짝 자르셔서 여름순을 받아 가시라고. 그러면 이 여기서 여름순이 나오면 지금 열매를 다 땄잖아요. 열매를 따면 여기서 여름순이 나와. 그러면 가시는 거라. 그러면 이거 열매 적으냐? 아, 열매 적은 거 아니라 이게. 근데 이게 이게 열과 되느냐? 이런 나무는 열과도 잘 되지도 않아요.
이게 묶을 때 이거 이출캐 늦정 묶어야겠네.
순, 예, 늦정. 순 묶어 그래. 순이 나오면, 이게 순이 나오면, 그때 가면 이걸 잡아주죠.
영, 영 묶으면
8월 말쯤에 묶으면 좋겠다.
가지로
8월 말까지 갈 필요 없고, 8월 초가 되면 다 순이 나와.
순이 어느 정도 남으면 그 정도 나오면
순이 이만큼만 나와도 돼요. 나와도 이거 묶으시면 순이 다 나와. 한 번 나온 것들은 다 나와. 그냥, 그냥 눈- 눈을 깨우는 것이 문제지, 깨어난 거는 그 다음에는 뭐 이걸 새우든 대사지든 다 순 나오게 돼 있어.
나온 다음에.
그러니까 요추록 행 가시면 돼요.
여기 황금양 여기 있다.